피지컬로 올릴 수 없는 걸 피지컬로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입니다. 우선 단기간에 피지컬을 올릴 수 없는 게 그거 네 생각 아니냐, 열심히 하면 되지 않냐, 세 달만 해도 어떻게 되지 않냐 라고 반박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제 생각이 아니라 객관적인 논문 근거를 좀 가져왔습니다. 12주가량 특정한 독해 방법이나 전략을 연습시켰을 때 그 방법은 익힐 수 있지만 실력적인 향상을 가져가려면 그 이상의 장기적인 노력과 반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목표가 3 달성해야겠다라고 하면 전략적으로 접근해야죠. 쉬운 것들은 단기간에 해결 가능할 거고 그것들만 전략적으로 뽑아내가지고 그걸로 최대한 모아서 하나하나 모아서 3등급 점수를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현행 선택 과목 체제로 바뀐 이후에 평가원과 수능 영역별로 평균 정답률입니다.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냥 어디에 현혹되지 마시고 데이터로 한번 봐보세요. 우선순위는 독서론, 화작, 문학, 독서 순이 되겠네요. 일단 3등급이 목표니까 3등급의 점수도 살펴봐야 될 거 아니에요. 화작 기준으로 여태까지 현행 수능 체제로 바뀐 이후에 평균 등급 컷이 77.8점입니다. 화작 3등급 커트라인 78점을 기준으로 쉬운 것 순차적으로 맞춰서 어떻게까지 했을 때 78점을 달성이 가능한가 라고 보면 일단 독서론 다 맞춰야죠. 7점. 그리고 화작 다 맞추는 전략으로 할 겁니다. 24점입니다. 거기에 문학 쉬운 거랑 연계 다 맞췄다고 가정하면 26점입니다. 어휘 문제 맞추고 독서가 한 제재만 조져서 한 제재만 다 맞춘다는 전략입니다. 이제 독서 남은 두 지문 중에 가나 복합 지문 있죠. 그 지문만 보면 그건 충분히 정답률도 좀 높고 풀 수 있습니다. 요걸 쭉 더해서 목표를 이렇게 삼는 겁니다. 그러면 확보하는 게 74점. 그리고 남은 문제가 이렇게. 근데 지금 절실한 사람들 많잖아요. 최저를 맞춰야 된다거나 어떻게 된다, 국어에서 3이라도 맞아야 되겠다라고 하면 여태까지 안 했다면 이거라도 목표를 잡고 최대한 가능성 높은 공부 전략을 잡고 가야죠.